난방비 아끼는 꿀템. 실내용 텐트 추천합니다. 코멧 원터치 난방텐트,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더블 사이즈로 최대 삼 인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친구들과의 캠핑에 딱이죠. 민트 색상도 너무 귀엽고 폴리에스터 소재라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해요. 지퍼형 잠금 방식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답니다. 바닥이 없어서 자연과 더 가까운 느낌을 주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보관 가방도 함께 제공되어서 보관도 쉬워요. 캠핑 시즌에 이 텐트 하나면 완벽한 힐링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알뜨리 트리플 원터치 난방 텐트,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싱글 사이즈로 혼합된 그레이 색상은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겠죠. 지퍼형 잠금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바닥이 없는 디자인이라 가벼운 이동이 가능하고 세탁기 사용도 가능하니 관리가 정말 편해요. 중국 오엠 제조로 제작되어 품질도 믿을 수 있답니다. 겨울철 따뜻한 휴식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.